안녕하세요, 링구맘입니다. 오늘은 어묵 된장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어묵 된장찌개니까 어묵이 좀 들어갈 것이고, 그래도 된장찌개는 감자가 좀 들어가야죠. 감자, 양파, 그리고 청양고추, 그리고 대파, 그리고 이거는 다시팩인데요. 요즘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 집에 있는 멸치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런 게 여러 가지 다시마도 들어있고 버섯도 들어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 정도 두면 보관하는 것도 편하고 굳이 냉장고에 넣지 않아도 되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거 써볼게요. 우선 어묵 손질해 볼게요. 어묵 저는 한 장 준비했습니다. 뚝배기로 하나를 끓일 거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 얘가 불어가지고 막 끓어 넘치거든요. 한 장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반을 자르고, 이거 사이즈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된장찌개는 감자가 조금 들어가줘야. 반을 자르고 이렇게 썰을게요. 요 정도 사이즈. 감자가 그래도 포슬포슬 익히는 맛이 좀, 씹히는 맛이 좀 있어야 맛있잖아요. 이렇게. 양파. 양파는 조그만 거 하나 정도인데, 양파가 좀 들어가줘야 된장찌개 된장의 텁텁한 맛을 얘가 좀 잡아줄 거고요. 단맛도 이 된장찌개 단맛은 양파에서 나와야 되게 자연스럽고 맛이 있어요. 저는 대파를 좀 큼직큼직하게 먹으려고 이렇게 써셔도 돼요. 이렇게 옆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모든 음식이 좀 약간 비주얼이 있어야죠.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고. 보통 이거 하나 쓰셔도 되는데 저는 청양고추 칼칼하니 먹고 싶어서 두 개 썼어요. 매운 거 싫어하신 분은 하나만 쓰셔도 됩니다. 또 먹다가 막 싫을 수 있으니까 너무 잘게 썰지 마세요. 건져내도 되니까. 이렇게. 뚝배기에 다시팩을 넣고 좀 끓였어요. 이렇게 바글바글 끓잖아요. 그러면 이때 뭘 넣느냐면 감자부터 넣어주세요. 감자가 제일 늦게 익으니까 감자부터 자 넣어주시고, 얘는 이따가 뺄게요. 아깝잖아요. 조금 더 많이 우려내가지고 하려고. 감자를 먼저 넣고 끓이다가 감자가 이렇게 좀 보이시나요? 반쯤, 여기가 반쯤 익었고 여기가 하얗게 됐을 때 이게 반 정도 익은 거거든요. 이때 양념을 할게요. 된장 크게 한 스푼. 근데 이거를 여기다 탁 집어넣으면 이 된장도 콩으로 만든 거라서 단백질이라서 이렇게 뜨거운 게 만나면 잘 안 풀어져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넣고 조금 풀어주세요. 국자에 넣고, 어머, 국자 좀 큰 걸로 할걸. 소심해서 좀 풀어서 안 되겠어요. 이렇게 여러분 큰 거 쓰세요. 자, 이렇게 좀 풀어서 이렇게 좀 육수에 풀어서 넣으면 얘가 뭉치는 것도 없고 한쪽이 뭉쳐가지고 짠맛이 몰려있지도 않고 이 정도 풀어졌을 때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마늘 한 스푼, 그리고 나서 양파를 넣고 단맛 양파, 지금 햇양파가 나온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양파가 되게 달아요. 그냥 막 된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묵을 넣어주세요. 저는 오늘 버섯을 준비 안 했지만 집에 남는 버섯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 넣어 먹으면 맛있겠죠. 근데 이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나 이런 것들은 아주 편하게 먹는 음식이잖아요. 뭐 요리로 해서 먹기도 하지만 그냥 간단하게 집에 재료가 없고, 응? 근데 이렇게 찌개를 먹고 싶고 할 때는 그냥 냉장고에 있는 남은 채소나 남은 재료 같은 거 막 때려먹고 끓이면 돼요. 근데 오늘은 제가 오뎅이, 이게 어묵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좀 화려한 것들은 뺐어요. 버섯도 집에 없었고요. 있는 그대로 준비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른 거 해먹고 얘네들 막 냉동실에 한두 장씩 막 남았을 때 처치곤란일 때 있잖아요. 기억해놨다가 이렇게 한 번씩 끓여 먹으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게 한번 끓어오르면요, 얘를 끄집어낼 거예요. 사실 이거 안 끄집어내도 돼요. 저는 그냥 끝까지 놓고 먹거든요. 어차피 이 망에 있으니까 애들이 돌아다니지 않아서 먹는 데 문제가 없어요. 먹기 전에 꺼내도 되는데 저는 오늘 영상을 찍으니까 꺼내는 걸로 합시다. 바글바글 끓어오르죠? 얘는 비주얼상 빼주는 걸로. 쫙. 맛있는 거 쪽박 짜서 축축축축축축축. 고생했어. 마지막 대파. 대파가 많이 들어가면 시원한 맛이 나요. 그리고 청양고추, 고춧가루를 살짝. 완전 쉽죠? 끝났어요. 된장찌개. 찌개가 완성됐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묵이 주인공이니까 어묵부터. 부드러워. 칼칼하면서 약간 된장찌개니까 짭조름하면서 짜진 않아요. 일단 감자가 들어갔고 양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짠맛이 극한 짠맛은 아닙니다. 근데 된장의 그 특유의 그 짭조름한 맛 있잖아요. 고소하면서 짭조름한 맛. 찌개는 그런 맛이죠. 된장찌개는. 자, 감자가 아까 도톰하게 썰었는데 넣었나? 이거 보세요. 포실포실하게. 요즘 여름에는 고구마보다는 감자가 많이 나고 또 여름 음식이에요. 고구마가, 아니, 감자가 많이 먹어주면 좋죠. 포실포실 맛있다. 일단 된장찌개는 이렇게 감자랑 양파 찾아서 후 비벼. 한쪽에서 이렇게 비벼서 김치. 맛있어요.